첫 번째는 흑백 요리사 해린 대 진짜 토끼 강해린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는 최근에 진스 요리퀸을 뽑아라에 나온 해린이의 그 베레 모자, 그 요, 요리, <laughs> 요리할 때 쓰는 그런 모자. 이제 오른쪽은 아마 버니즈 클럽 멤버들이 다 이 토끼 인형, 이 더운 인형 입고 있었던 그런 시절입니다. 흑백요리사 해린이 좀 더, 저도 당연히 흑백요리사 해린입니다. 올라가서 올라갑니다. 다음, 어, 해린이가 이제 슈퍼내추럴 때 후지와라랑 그 콜라, 후지와라 히로시님이랑 콜라보한 그 볼캡이거든요. 그리고 왼쪽은 그렇고 아마 포닝에, 포닝에서 했을까요? 오른쪽은 어, 이게 이십이 년도인가 이십삼 년도에 대학 축제 때 건대에서 초록색 베레모를 쓴 해린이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도 후키 직캠을 봤었어요. 후키 영상을, 그 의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기억이 있어서 요거는 꼭 넣고 싶었는데, 근데 이 살짝 이 안경 쓴 요거를 눈을 살짝 걸쳐서 가린 이 해린이의 <laughs> 오묘한 이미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넣어봤는데 여러분들은 아, 이 번 건대 여신 해린 올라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다 아시겠죠? 해린이가 모자를 쓰진 않았어요. 헤어밴드 착용한 모습인데 이제 아마 뉴진스의 뉴진스 첫 데뷔 그 음악방송 무대죠. 그때 이제 워낙 또 이 해린이의 무대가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어요. 직캠도 그렇고 크록스 신발이랑 그저 <laughs> 아, 너무 넘사를 비교를 했나? 아, 그렇고 오른쪽은 이제 제일 최근 해린이의 모습이죠. 그 캘빈 클라인 광고에서 이제 해린이가 볼캡을 뒤로 쓴 그 모습이거든요. 근데 볼캡 뒤로 쓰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일 최근에 이런 모습이 있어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 색깔도 빈티지한 느낌의 약간 베이지 색깔 모자가 캘빈 클라인이랑 잘 어울린 그런 모자였습니다. 시그니처로 여러분이 택해주셨네요. 올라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십이 년도 초기의 해린이의 모습인데 이때는 완전 개구리 왕눈이 <laughs> 해린이거든요. 요 모자 캉골 번거지 요거 개구리 헤어밴드로 올린 개구리 왕눈이 해린이랑, 왼쪽에는 좀 최근 무대에서 이제 의상인데 코크 스튜디오에서 무대에서 약간 은둔 고수 느낌으로 은둔 고수 해린으로 약간 눈이 이렇게 그림자에 싹 가려지는 게 원래 이런 버킷 써도 다 눈이 보이거든요, 해린이의 오른쪽처럼. 근데 이 무대에서 유독 좀 해린이가 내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어떤 그 애니메이션의 캐릭터가 너무 떠오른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좀 사심이 가득한 그런 <laughs> 사심 가득한 그 제가 골라왔습니다.
저도 이제 약간 이런 오른쪽은 좀 순수한 모습이 좀 드러나는 반면 좀 다크한 해린이죠, 왼쪽은. 은둔고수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해린이가 볼캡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 뭐라 그러지? 럭비, 럭비 스트라이프 셔츠? 요거랑 입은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볼캡의 신 해린이랑 이제 오른쪽은 아마 오엠지 컨셉 화보인 것 같은데 이때 비니에다가 양갈래로 머리를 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 해린이가 양갈래로 이렇게 머리를 딴 게 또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금발이 살짝 이렇게 섞인 요거가 좀 복병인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Oh my god 해린. 하, 진짜 어렵다. 음, 요거는 비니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도 양갈래가 나오네요. 여기는 이제 모자는 없어. 이때가 아마 해린이가 그 멤버들이랑 도시락 시켜 그 이렇게 뭐라지? 장어덮밥 시켜 먹던 그 시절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오른쪽은 청자켓 입은 거 보니까 하이프 보이 무대인가요? 하이프 보이 무대인 것 같은데 그 미우미우 헤어밴드를 쓴 그게 엄청 기억나더라고요. 그래서 해린이도 헤어밴드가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헤어밴드랑 약간 이 파자마 입은 해린이랑 양갈래를 했는데 거기다 파자마까지 입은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오른쪽은 아주 강력하게 꾸민 모습이고 왼쪽은 완전 수, 수수 그 자체죠. 근데 이제 반응을 보면은 미운양이로 한번 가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이제 둘 다 조금 재밌는 컨셉이죠. 이제 왼쪽은 자컨에서 찜질방 갔던 그때 이제 양머리 했던 해린이 모습이고, 이제 뉴진스 파랜드죠. 아, 뉴진스 파랜드 해린. 그다음에 오른쪽은 또 갑작스럽게 이제 라방에서 <laughs> 해린이가 이제 나왔었던 모습인데 그 <laughs> 따봉 해린을 또 해줘가지고 아 그래서 좀 이렇게 알라딘 따봉 해린이랑 양머리 해린이 가져왔는데, 그쵸, 아무래도 이 의상과 이 양머리가 너무 잘 어울, 이렇게 물아일체, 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일심동체가 된 그런 모습. 양머리 해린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안전제일 해린. 그래서 해린이가 이렇게 <laughs> 뭐라고 해야지? 이 모자를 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 뭐냐, 자컨에서 카트 타러 갔을 때 그때 모습이고, 오른쪽은 이제 사실은 모자보다는 표정이 좀 더 압권인 그런 모습이죠. 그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나왔구나.
이렇게 나왔구나 해린입니다. 이거는 좀 고르기가 어려운데 저는 안전제일 해린을 올리겠습니다. 안전제일. 그 다음에 빛나는 사위죠, 그죠? 이제 요거는 진스진 가을 캠프에서 어, 건강 행복 숲공원 그 유명한 장면이죠, 해린이의. 그거랑 이제 오른쪽은 어, 오른쪽이 아마 어, 하우스인 뮤비인가요? 아닌가? 약간 느낌이 대만에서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사실 침착은 어떤 분이 합성을 해주신 거고 원래는 요겁니다. 요 이제 선글라스에 이런 모자인데 어떤 분이 침착맨 모자 침착 그 캡으로 바꾸셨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요거는 답정너입니다. 건강 행복 숲 올려야 되죠. 어쩔 수 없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제 왼쪽은 어, 슈네 화보에서 나온 그 대빵만한 별이 박혀있는 헤어밴드 착용하고 있는 해린이의 모습이죠. 사실 이게 일 번은 좀 제 또 원픽이고, 근데 또 그거랑 반대로 개구리 해린인데 제가 또 쌩얼, <laughs> 쌩얼이 너무 꾸미지 않은 그런 또 아름다움이 있잖아요. 씻고 나, 씻고, 씻기 전인 것 같아. 그 화장을 지우기 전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뭔가 이렇게 날것으로 나온 그런 <laughs> 모습이 귀여워가지고 이행시 들어오세요. <laughs> 그죠? 이것도 아마 예전에 이십이 년도 자컨일 거예요. 그 멤버들 캠프 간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다 같이 아침에, 밤에 세수하는 건가 아침에 세수하는 건가 그 모습이었습니다. 쌩얼 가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인데요, 벌써. 마지막은 이제 bucket hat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번거지 모자 쓴 해린이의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헤어밴드를 또 했, 머리띠를 했는데 그 이때가 아마 이게 뭐였지? 이것도 하우스윗 자켓이죠. 앨범 자켓에 있었나? 이게 캐피탈 그 자켓이었나요? 캐피탈 거였나? 아무튼 요거 약간 교복 같은 느낌의 모습인데 이제 머리띠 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억에 남아가지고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아, 왼쪽은 어떤 모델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다쿠? 아, 그쵸. 자켓이라 이게 또 요거는 저의 사심을 좀 담아서 진주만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렸네요. 빠르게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전 부전승 있나요? 어, 이렇게 왔네요. 이제 어, 어렵다. 이제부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수동입니다. 제 자동이 <laughs> 처음이어가지고. 자, 이제 이 라운드 가겠습니다. 확 줄어들어서 거의 팔 강이네요. 그래서 흑백 요리사 해린 대 건대 여신. 아, 그래서 둘 다 이제 사실은 그 모자의 스타일은 비슷합니다. 건대 여신 해린. 아, 이 흑백 요리사 해린 할 때 해린이가 후라이팬 머리에 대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 그 사진 가져오려고 했는데 지금 못 찾아가지고 영상을 다, 보, 다 보는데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건대 여신입니다. 탈락. 다음.
이제 고양이 귀 해린, 그 다음에 은둔고수 해린입니다. 아, 이것도 진짜 어려운데. 아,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 은둔고수 해린이 또 잘 안 나오고 고양이 귀도 잘 안 나오거든요. 사실 고양이 귀 해린을 앞으로 볼 날이 얼마나 있을까. 이게 앞으로 이걸 볼 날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점점 멤버들의 컨셉도 바뀔 수도 있고 나이가 좀 또 많아지면은 이런 컨셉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아, 그런데 은둔고수 해린은 솔직히 앞으로 언젠가 또 볼 수도 있어요. 아, 솔직히 마음은 은둔고수 해린이라 이걸 이렇게 하고 싶은데 사실 또 고양이 해린 올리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이제 양갈래 해린이랑 헤어밴드, 미우미우 헤어밴드 해린입니다. 아, 어렵네요. 요것도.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헤어밴드 아니면 양갈래. 아, 근데 제가 헤어밴드를, 헤어밴드를 주변에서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밖에서 헤어밴드 하고 다니는 분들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 무대니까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주변 지인한테 좀 헤어밴드 좀 써보라고 하고 싶은데, 아, 근데 양갈래도, 양갈래를 할 수가 있을까, 요즘에. 그 애들, <laughs> 어린아이들한테 많이 하잖아요, 양갈래를. 얼마 전에 제 이제 아시는 분 따님을 양갈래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한테서 볼 수 있는 약간 귀여움, 그런 게 좀 있죠, 양갈래 해린은. 그래서 아주 고민이 되는데, 그쵸, 일반인의 헤어밴드라고 살아남기가 쉽지 않네. <laughs> 살아남을 수가 없네. 양갈래 올리겠습니다. 양갈래 올리고, 그 다음 마지막 양머리 해린 대 안전제일 해린. 음, 양머리 해린이랑 안전제일 해린. 근데 제가 이 안전제일 해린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고글이 사실 포인트거든요. 요거 안전 고글, 뭐라고 하지? 보안경. 보안경이 핵심이죠. 보안경 해린. 아, 근데 이거 사실 보안경은 또 그 컨셉이 있잖아요. 그 버니즈 키트 컨셉 거기 투에 있는 그 보안경이 떠오르는 약간 요원 해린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좀 좋아하거든요. 아, 어렵다. 고글 해린은 하나 올리고 싶은데 또 양머리 해린, 또 계란 까는 해린 생각하면 또 해린이 올리, 양머리 올리고 싶기도 하고. 그쵸. 사실은 모자가 핵심이기 때문에 모자를 생각하면 양머리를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건강행복숲 vs 쌩얼개구리 해린인데, 개구리 헤어밴드죠. 개구리 헤어밴드. 개구리 헤어밴드. 음, 그쵸. 아, 근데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때 그, 사실 이때는 이제 모자에 대한 기억도 있긴 한데, 해린이의 그 미소와 그 건강 행복, 저는 거기에 한 표를 하겠습니다. 생, <laughs> 각도가 좀 잔인하긴 한데, 이게 좀 귀엽게 나왔어요. 아, 그쵸. 아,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간다.
진주만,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전승으로 올라갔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좀 랜덤으로 섞을게요. 아무 생각 없이 섞습니다. 섞어서 섞고 섞고 세 번만 더, 한 번, 두 번, 세 번 코카콜라 맛있다. 오케이, 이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삼 라운드 가겠습니다. 마, 마지막 이제 결승전, 준결승 가겠습니다. 비니 양갈래 해린 대 진주 헤어밴드 해린. 하우스윗 헤어밴드로 할까? 하우스윗 헤어밴드. 아, 오엠지랑 하우스윗 맞대결인데요. 약간 이제 왼쪽은 큐티의 절정이고, 이제 오른쪽은 이제 약간 어른의 약, 어른 약간 세미 정장 느낌이면서도 살짝 캐주얼한 느낌. 헤어밴드가 좀 약하긴 해요. 사실 비니보다는 헤어밴드가 약하긴 한데 모자로 치면은 이 비니를 이길 수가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또 그쵸, 고급미는 이, 이 진주 박힌 헤어밴드, 아, 이것도 어렵습니다. 이거 약간, 어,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죠. 모자에 집중하겠습니다. 모자에 집중하자고. 다음 개구리 헤어밴드 해린, 그 다음에 건대여신 해린인데 둘 다 이제 모자로 치면은 강대강이다. 강대강. 둘 다 강대강이다. 그래서 둘 다 초록색, 심지어 요 놈은 찐 초록이고 이제 왼쪽은 연한 초록이다. 그래서 찐 초록 대 연한 초록 대결인데 좀 강하다. 여기는 찐 초록, 찐 초록, 좀 강렬한 초록. 여기 이제 연한, 연한 연두, 순동미, 약간 이런 느낌. 해린 언니. 하지만 약간 솔직히 레전드긴 해. 레전드 베레모. 아, 쌩얼각도. 살인적인 쌩얼각도. 그래서 아, 이거 어렵습니다. 아, 다른 결의 일 등들인가요? 아, 그쵸. 여러분의 그 지인이 이제 요걸 하고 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빡센 음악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달리는 느낌으로. 쌩얼이 살아남았어요. 아, 근데 개구리 헤어밴드의 이 느낌이 뭔가 여러분의 지인이 이제 둘 중에 하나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무엇을 해야 할까, 그쵸? 여러분의 지인이 베레모를 쓸 것인가 아니면은 헤어밴드를 하고 나타날 것인가. 베레모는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 헤어밴드 하고 나타나면은 약간 못 살아남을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이거 하면은 아, 약간 심장이 멎지만 제가 살아야 됩니다. 심장이 멎어서 제가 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살아야 되니까 요걸로 딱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다음. 다음 좀 안정적인 느낌으로 가야 되나요? 자, 이제 양머리 해린이랑 고양이 귀 해린. 네, 귀여움과 귀여움으로 승부하겠습니다. 아, 양머리 해린, 고양이 귀. 아, 고양이 귀 해린. 근데 저 손동작이 문제, 손동작이. 이 손동작 어떻게 할 겁니까, 그죠? 손 뭔데? 고양이 손. 양머리 해린. 머리 아파. 우지끈. 우지끈 해린. 아, 머리 아픕니다. 아직도 그 스파랜드에서 달걀, 달걀 그 무게 재던 해린인가? 아, 그거 생각나는데. 아, 솔직히 근본이라 어쩔 수 없다. 고양이 해린이랑 세 개 남았습니다. 코카콜라 마시다로 딱 다섯 번 올릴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올리고 위에 거 두 개 합칩니다. 부전승으로 올라가고 마지막 결승전. 그쵸. 이제 결승전에 슬슬 왔습니다. 준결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준결승. 오엠지 해린. 예, 뉴진스 해린이죠? 뉴진스 해린. 사실 음, 오른쪽이 이제 해린 그 자체인가요? 아, 어렵다. 아르헨티나 대 브라질. 근데 오엠지의 무대를 생각하면은 음, 또 어떤 생각이 드나. 비니, 오엠지 비니. 해린이가 이렇게 살짝 몸을 돌려가지고 쳐다보니까 아, 자꾸 나를 뽑아달라는 이런 느낌? 좀 더 왼쪽. 해린이가 근데 여기는 아이 컨택을 안 하고 있어요, 저랑. 그죠? 아이 컨택을 안 하고 있어요. 아이 컨택을 안 하네? 약간 간절한 듯, 간절한 듯 새침한 느낌? 살짝 날 뽑아줘. 그쵸. 약간 날 뽑아주고, 어? 어? 이런 느낌. 아, 어렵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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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니까, 음, 막상 막하긴 하네요. 아. 고양이. 자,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 결승전. 결승전입니다, 여러분. 결승전 한번 글자라도 써볼까요? 결승전 빅매치. 마지막 하겠습니다. 둘 다 이제 화려함의 끝판왕이죠. 해린이 화려함의 끝판왕입니다. 약간 이제 왼쪽은 좀, 그쵸. 의류가 아주 압도적인 뭔가 그 의상으로, 의상 아닌데? 아이템이죠, 아이템. 그 약간 벨벳 자켓이랑 베레모가 너무 압도적이다. 하지만 왼쪽은, 아, 오른쪽은 또 그 근본, 강고양이의 근본이다. 강고양이의 근본. 그쵸. 강고양이의 근본이다. 근본 고양이.
건대여신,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본 대 레전드 베레모. 그래서 모자를 기준으로 하면은, 모자에 집중을 하면은 약간 왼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왼쪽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저 근데 또 이 귀가 제가 좀 잘라서 이게 복선인가요? 복선? 귀가, 귀가 한쪽이, 아, 한쪽이 살짝 안 보이네요, 귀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귀가 잘려 있어서, 아, 이게 보이면 솔직히 얘가 결승 우승이거든요. 귀가 있었으면 우승인데. 그쵸, 왼쪽은 순수 실력, 오른쪽은 스타일리시. 아, 그렇군요. 그쵸, 이것도 제 지인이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온다. 아, 지인이 이걸 하고 했을 때, 지인이라고 하면 안 되지. 해린이로 하자고. 왼쪽은 미드 정석 에이피 challenger 일 등. 아, 약간 그쵸. 미드, 약간 mid challenger 같은 느낌이다. 약간 mid challenger 느낌. 빠커 센세. 아, 여기는, 여기는 뭐지? 여기는 뭐 정글러인가 그럼? 정글러 누구였지 이번에? <laughs> 모자를 기준으로 해서 우승. 역시 정해져 있었나? 건대여신 우승. 건대여신을 일 위로 뽑겠습니다. 베레모. 일 위는 해린이 베레모 건대여신이 차지했고요. 음, 멤버들이 모자를 쓴 거를 생각해보니까 뭐 민지도 있고 한이도 있고 다니도 있고 한데 해린이가 모자를 제일 많이 좋아하는 느낌? 좀 다양하게 쓰고 나온 것 같아서 모자 월드컵은 해린이가 딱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마 다른 멤버들도 해보고 싶긴 한데 해린이만큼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다시 이렇게 뭐, 뭐 하면은. 그래서 우승은 베레모 해린이가 했고요. 아, 많은 버니즈 분들이랑 함께 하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저, 아, 아쉽다. 만약에님 안 오셨네요. 아, 만약에님도 그렇고 자주 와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그래도 꽤 많이 오셨네요. 제가 아는 분들, 많이 보시던 분들 오셔가지고 이거를 미리 공지하면은 좀 좋았을 텐데, 아, 해린이를 시작으로 또 다른 멤버들도 잘 생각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길게는 안 하고 딱 여기까지만 하고서 요거는 제가 한번 편집본으로 다시 만들어 볼게요. 한번. 이런 거 올릴 때마다 구독자가 쑥쑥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좀 슬프, 이게 슬퍼요. 구독자가 <laughs> 하나 올릴 때마다 하나씩 빠지는, 몇, 몇 명씩 빠지는데. 한국어 월드컵은 이제 그 유명하신 분께서 해주셨나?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는, 그거 사실은 한이 월드컵을 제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병재님이 치고 나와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병재님 치고 나왔을 때 그 허탈함. 그래서 아, 웬만 다른 사람들이 안 하던 거 하려고 했는데 저도 뭐 그냥 자주 올리지 않으니까 그냥 할 거면 잘 안 하던 거 하려고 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그때. 그리고 그 영상이 대박 나가지고 뭐 제가 개그맨처럼 하기, 하진 않으니까 일부러 재밌게 엄청 하진 않았긴 할 텐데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